만나면 행복한 세상 MBC 문화방송.
AM 819kHz, 표준 FM 93.9MHz, 광주 MBC 라디오입니다. HLCN.
소중한 사람들의 내일까지 생각한다면 지금 니로와 함께 시작하세요.
내일을 향한 움직임, 기아 2호가 8시를 알려드립니다.
광주MBC 아침 종합뉴스입니다. 지방선거까지 두 달이 채 남지 않은 시점에서 기초의원 선거구는 여전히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기초의원 중대선거구제 도입을 놓고 여야가 첨예한 입장차를 보이고 있기 때문인데요. 소수당이 기초의회에 진입할 수 있도록 선거구 개편을 서둘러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송정근 기자의 보도입니다.
여야 원내대표단이 국회에서 기초의원 중대선거구제 도입 문제를 놓고 팽팽한 줄다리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번에 중대선거구제를 도입하자고 주장하고 있지만 국민의힘은 광역의원 정수조정과 선거구 획정만 하자며 맞서는 형국입니다.
국민 통합 정치를 하겠다, 또 정치 교체를 하겠다 이렇게 대선 기간 중에 저희 공약으로도 발표를 했고 저희가 의총까지 열어서 당론으로 확정을 했습니다.
윤호중 더불어민주당 비대위원장입니다.
현재 기초의원 선거구는 득표수에 따라 2명에서 4명이 선출되는 중선거구제인데 4인 이상 선출 시 선거구를 분할할 수 있도록 한 조항이 포함돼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민주당 편중이 심한 광주의 경우 민주당이 기초의회를 독식하고 있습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서 59명의 기초의원이 선출됐는데 13명만이 민주당과 다른 정당이었고 이마저도 일부 의원이 최근 민주당으로 복당했습니다. 일당 독식의 문제가 계속되자 정의당은 3에서 5인 선거구제로 확대해 소수정당의 의회 입성 확률을 높여야 한다고 말했고, 민주당은 최소 정수를 3인으로 하도록 하고 4인 이상 선거구를 분할할 수 있도록 한 조항을 삭제하는 내용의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시민단체들은 여기서 더 나아가 광주 전남에선 민주당이 각 선거구에 2명 이상의 후보를 내지 말자는 정치 협약까지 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정 정당이 각 선거구에 2인 이상을 내지 말자라는 것까지 정치 협약을 해달라.
기우식 참여자치 21 사무처장입니다.
이것을 좀 요구하고 있는 상태인데.
후보자 등록이 40여일 정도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선거구 획정도 되지 않았고 중대선거구제 논의는 여전히 제자리 걸음입니다. 중대선거구제와 관련해 여야의 입장차가 워낙 뚜렷한 상태여서 다음 주 예정돼 있는 본회의에서 개정안이 통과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송정근입니다.
지방선거 TV토론 여부를 놓고 이용섭 강기정 캠프 사이에 신경전이 일고 있습니다. 강기정 예비후보 캠프 측은 최근 방송사 두 곳이 두 후보 측에 TV토론을 제안했는데 이용섭 후보 측이 일정상의 이유로 불응해 진행되지 못하고 있다며 시민의 권리가 침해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용섭 예비후보 측은 선거운동에 늦게 뛰어들어 시민, 사회단체 방문 인사 등 일정이 많아서지 TV토론을 피하는 것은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전라남도가 우크라이나 사태로 피해를 입은 도내 수출입 중소기업에 긴급 경영안정자금 200억 원을 융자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전년보다 매출액이 10% 이상 감소한 중소기업으로 한 업체에 최대 3억 원을 2년 거치 또는 2년 분할 상환 조건으로 융자 지원합니다. 피해 기업은 전남 중소기업진흥원에 신청하면 됩니다. 일제 강제동원 시민이 모임이 지방선거 출마자들에게 강제동원 역사관 건립을 공약으로 내세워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일제 강제동원 시민모임은 기자회견을 열고 도를 넘는 일본의 역사 날조에 맞설 수 있는 가장 유력한 방법은 기억투쟁뿐이라며 시장과 도지사 선거에 나서는 각 후보들에게 역사관 건립에 나서줄 것을 제안했습니다. 광주 지역의 현재 기온은 3.6도입니다. 이상으로 4월 5일 8시 뉴스를 마칩니다. 진행의 연빛나였습니다.
연기자 정동환입니다. 가끔 그 사람이 떠오를 때면 저도 모르게 하늘을 올려다봅니다. 누구나 그렇지요. 그리운 사람이 보고플 때면 으레 하늘을 올려다보게 되는 것. 사람이 곧 하늘이기 때문이죠.
사람을 하늘같이 섬깁니다. 스카이 장례식장.
1258세대 대단지 남악 센트레빌 리버파크 상업시설 주거단지 동시분양. 4년 전 최초 분양가 90% 잔금유예, 상업시설 1년 무상임대 혜택까지. 전매가 가능한 비규제 지역 오룡지구 바로 옆 분양문의 061-981-3102 시공 동부건설.
시사인터뷰 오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인터뷰 오늘 이승철입니다. 시사인터뷰 오늘에서 6일 지방선거 광역단체장 후보군을 한 분 한 분 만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강기정 전 청와대 정무수석을 만나보는 순서입니다. 달라진 강기정, 준비된 강기정을 외치면서 광주시장 출마를 공식 선언했는데요. 지지부진한 각종 현안에 대해서 속도감 있는 추진을 약속했습니다.
잠시 후에 광주광역시장 예비후보 강기정 전 청와대 정무수석을 직접 만나보도록 하고요. 2부 유튜브 라이브 취재 리포트 신혜빈 리포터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광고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철망이 필요하십니까? 신뢰와 기술력으로 KS 제품을 인정받은 대양철망, KS 낙석보호막, KS 돌망태, 울타리 자재 등 각종 철망을 직접 생산하는 대양철망. 철망은 역시 나주시 산포면에 위치한 대양철망. 나주 337-4747.
여보, 출장 간 동안 폐차 부탁할게.
어, 내가?
당신이 해. 광주 스크랩이야지.
아, 전화나 인터넷으로 견인해서 폐차 말소까지?
광주 951-7777.
예, 광주 스크랩입니다.
폐차 빨리 되죠?
네, 가깝고 편리한 폐차장 광주 스크랩.
연기자 정동환입니다. 장례 가장 소중한 예절이듯 스카이 장례식장은 모두와 약속합니다. 가격 거품은 빼고 서비스는 더하고 정성스러운 마음은 아낌없이 나누겠습니다.
사람을 하늘같이 섬깁니다. 스카이 장례식장.
드라이브인 제조공장과 대형 쇼핑몰이 함께하는 새로운 프로젝트가 온다. 첨단 2지구 브루클린 스퀘어. 첨단 시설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비즈니스와 쇼핑의 만남. 지금 브루클린 스퀘어의 미래를 선점하십시오. 분양문의 416-5500, 416-5500, 보미건설.
시사인터뷰 오늘은 광주 MBC 보라 유튜브를 통해서 실시간 방송을 보고 듣기가 가능합니다. 유튜브에서는 다양한 자료 화면과 함께 영상 콘텐츠도 제공하고 있는데요. 많이들 다녀가시기를 바라고요. 유튜브 검색창에 시사인터뷰 오늘 또는 광주 MBC 보라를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들으시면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방송 중 댓글로도 소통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과 제보 언제든지 편하게 남겨주십시오. 광주 MBC 라디오 시사인터뷰 오늘 출발합니다.
네, 광주 MBC 라디오 시사인터뷰 오늘 여러분 듣고 계시고요. 광주 현재 기온은 5.7도, 어제보다 1도 정도 높군요. 오늘 낮 최고 기온은 17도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오후 2시부터 3시, 4시 이 사이에 17도가 되겠네요. 네, 강기정 전 정무수석이 광주 상공회의소에서 출마 회견을 열고 삼선 국회의원과 청와대 수석비서관의 경험 등을 두루 갖춘 준비된 시장 후보라는 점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유튜브로 지금 강기정 수석의 얼굴을 확인하실 분들은 광주 보라 이렇게 치셔서 들어오시면은 라이브 스트리밍 직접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광주시장 예비후보 강기정 전 청와대 정무수석 스튜디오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양림동 스튜디오에서 만나보니까 대선 캠프에서 일하시면서 이재명 당시 후보를 지원하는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해주셨고 지금은 이제 같은 당에서의 입장이겠습니다만 이제 광주시장 예비 후보로 또 이제 만나게 됐네요.
네. 네. 네, 예.
예.
우리 시사인 애청자 여러분 또 뵙습니다.
시사 인터뷰 오늘입니다. <laughs>
시사 인터뷰 오늘 애청자 여러분 반갑고, 우리 이승철 진행자님도 반갑습니다.
네. 예.
<laughs> 양림동에서 만나고 오늘 또 뵙는데요.
예.
아무튼 그동안 정말 이재명 후보를 위해서 열과 성의를 다해 주시고 힘을 주신 시민 여러분들께 참 감사드리고, 그러나 그 뜻을 이루지 못해 늘 송구하고 맨날 밤 못 이루시고 뉴스 돌리시고 그러셨지요. 이제는 일상으로 돌아와 주십시오. 이제 저희들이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강기정 예비 후보께서는 지난 이제 대선 때 개표할 때 그 심정이 어떠셨어요? 처음에 뭐 이제 출발은 뭐 어떻게 가다가 이제 뒤집히긴 했습니다만.
네, 그날 이제 출구조사에서는 이기거나 박빙으로 나와서 아, 이러면 이길 수 있다 이런 생각이었고요.
예. 네.
새벽 3시까지 보다가 갑자기 이재명 후보가 당사에 오신다 그래서 저도 마포 쪽에 숙소에 있다가 그쪽으로 뛰어갔지요.
예, 예.
그래서 이재명 후보를 맞이했고, 새벽 3시면 이미 이제 저희들이 패배가 아주 짙어져서 아, 정말
네. 참, 예, 예, 예.
참담했지요. 예, 그래서 이재명 후보 패배를 시인하고 승인하고 승복하고 이제 떠나는 모습, 뒷모습을 보면서 정말 <laughs> 그날 새벽은 정말 잠을 못 새고 하얀 밤을 지새우고 말았죠.
그로부터 광주의 분위기도요. 한 2, 3주 동안 뭐 지금은 이제 한 달 정도 돼가고 있습니다만 많이 가라앉다가 이제 일상 회복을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예요.
네. 그렇죠.
예, 예.
저도 한 1년 3개월 술을 참았는데 정말 그 둘째 날, 셋째 날은 술을 너무너무 먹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참긴 했습니다만은 그런 심정들이 다 시민들의 마음이었을 거라고 봅니다.
예. <laughs> 예. 어떠세요? 이제 대선 때 호남 총괄특보단장을 맡으셔서 어쨌든 뭐 패배했습니다만 애쓰셨고 또 이제 바로 지방선거 예비 후보 등록도 하셨는데 지금 참모진도 지금 발표를 조금씩 다, 완전히는 안 하신 거죠?
네, 1차로 했었고요.
네, 네, 예.
네.
참모진 좀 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지금 이제 후원회장은 정세균 우리 총리가 저하고 오랜 이제 제가 정세균 총리로부터 김효석, 정세균 두 분으로부터 통합의 정치 이런 걸 좀 배웠기 때문에 후원회장으로 모셨고요.
예. 네.
그다음에 이제 노희용 전남대 총장, 아니 총동창회장을 하셨던 노희용 총장님이 저의 든든한 그 선배로서 이끌어 주시고, 이제 좀 실무적으로는 노동일 전 동구청장, 광주시청 실장을 하셨던 동구청장도 해주시고, 이제 이런 분들이 있는가 비해서 실제로 일을 하는 저하고 함께 뛰는 스태프들, 실장급들은 40대로 쫙 준비를 좀 했습니다.
예. 네.
그래서 50대 강기정 시장 후보가 40대 일꾼들하고 함께 광주를 활력 있게 좀 만들어 봐야겠다. 이런
20대, 30대는요?
당연히 20대, 30대는 당연히 있습니다. <laughs> 그러나 주축이 40대라는 뜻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여러 가지 이제 전략적으로 판단하시겠습니다만, 민주당을 전폭적으로 지지해준 지역민들, 민주당이 이제 정권 재창출에 실패해서 우리 지역이 다시 한번 또 고립되지는 않을까 걱정하는 분들도 사실 계세요. 근데 이 부분을 만약에 이제 시장이 되신다면 어떻게 이제 극복해 나가실 생각이세요?
네. 그래서 다음 지금 광주시장이 되실 분은 정무적 리더십의 소유자가 돼야 된다.
예.
감히 제가 강기정 하면 추진력과 정무적 리더십에 가지고 있다. 정무적 리더십을 배웠다. 이렇게 제가 감히 시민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제가 2008년 노무현 대통령에서 이명박 정부로 정권을 빼앗겼을 때 국회의원을 했습니다. 그때 국회의원이 84석쯤 됐을 겁니다.
그때가 18대?
대수는 18대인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2008년 때 저희들 그때 참패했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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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는 정동영 후보가 나와서 500만 표 차이로 졌을 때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온통 국회 입법부가 그냥 싸움터가 됐습니다. 뭐 날치기 하면 싸움, 저도 그때 그래서 그때 싸움꾼으로 제가 별명을 얻고 지금도 강기정 하면 싸움꾼, 투사 이렇게 그때 낙인 찍히는 과정이 그랬는데요.
예.
그런데 지금은 국회가 174석입니다. 172석입니다. 우리 민주당이 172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윤석열 후보가 입법부의 과반 이상을 민주당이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예.
문제는 우리 지역 발전에 또 소외가 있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걸 막을 수 있는 것은 광주의 8분의 국회의원과 누가 더 호흡을 맞추고 민주당 172석의 민주당과 함께 호흡하면서 우리 지역 발전의 입법과제, 예산과제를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 누구냐? 강기정이냐 이용섭이냐?
네.
저는 단연 강기정, 제가 그런 일을 잘할 수 있다. 그리고 준비되어 있다. 그런 점에서 광주의 소외, 있을 수 있는 소외를 막을 준비된 후보다. 이렇게 자신합니다.
예. 좀 전에 그 강수석께서 직접 말씀하셨지만 그 투사의 이미지, 싸움꾼의 이미지, 이거는 그러니까 원래 평소에 성격이 조금 욱한 때가 있으신가요? 아니면 전략적으로 내가 그렇게 한 거다.
저는 원래 제가 강씨성 아닙니까?
예, 예.
강직함을 강기정, 바를 정자입니다. 앞에는 강이고 뒤에는 바를 정인데, 저는 원래 이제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상할 수 있는데 제 스스로가 정의를 위해서, 강직함을 위해서 제가 살아야 된다 이런 생각을, 그래서 강기정 팔남매 막내입니다만 우리 친인척 비리 한 번도 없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제 국회의원 12년을 하고 청와대 2년 1년 8개월을 있었습니다만 제 측근 비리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제 스스로 비리뿐만 아니라 제 가족들, 친인척들, 측근 보좌진들 한 번도 20년 정치를 하면서 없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늘 정직과 강직이 제 소신으로 생각합니다.
예.
더불어 예를 들면 한때 제가 청와대 정무수석으로 있을 때 나경원 대표하고 대판 국회에서 언성을 높였던 적이 있습니다.
유명한 일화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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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는 제가 그때 언성을 높여서 그 판을 그렇게 깨지 않으면 바로 대통령한테 직격탄이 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스스로 내가 판을 깨고 내가 총알을 맞겠다, 이런 매우 전략적 판단이 있었다는 것을 지금이야 이제는 말할 수 있다 말씀드립니다.
욱하는 물론 그런 것보다는 전략적으로 그렇게 내가 대표로 그렇게 한 것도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습니다. 저는 옳지 않는 일에는 제가 그동안 많은 싸움도 했고 정말 소위 싸움꾼이라는 얘기를 듣게 됐습니다마는 저는 한 번도 제 사익을 위해서 싸워본 적이 없고 잘못된 것을 막아야 되겠다.
예, 예, 예.
예를 들면 4대강 날치기법, 종편을 만드는 강행법, 마스크 쓰고 시위하면 처벌하는 마스크법, 또 뭐 이런 나경원의 그 말도 안 되는 얘기, 이럴 때 제가 버럭 화를 냈고 어떤 싸움꾼으로 돌변했기 때문에 저는 이 싸움은 국민들이 눈살을 찌푸린 건 사실입니다마는 제가 이런 싸움만 했다면 문제가 되겠지만 또 일도 많이 했다. 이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 그래요.
광주 시내 이렇게 돌아다니시면은 알아보거나 인사하는 분들 더러 계시죠? 많이 계시죠?
제가 이제 국회의원 12년 하는 것은 이제 잘 모르는데 청와대 1년 8개월 정무수석으로 일했던 것 때문에 또 제가 정무수석으로 있을 때 총선 180석도 얻었죠.
예. 네.
지소미아 사건도 있었죠. 일본 수출 규제도 있었죠. 대통령 모시고 전국 경제 투어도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 당시에 이제 일을 사실은 대통령 모시고 상당히 역동적으로 했습니다.
예.
그리고 그 이후에 제가 이제 판도라도 나오고 동치미도 나오고 하면서 <laughs> 제가 시사평론도 하면서 시민들이 많이 알아봐 주셔요.
예. 제가 송정역에서 인사는 못했습니다만 한번 뵀는데 양복에 운동화 차림으로 그렇게 바삐 그냥 걸어가시대요.
<laughs>
<laughs> 일정이 많으셨던 모양이에요.
제가 주로 이제 정장을 잘 안 입습니다.
예, 예, 예.
평상복을 많이 입고 특별히 예의를 갖춰야 될 때만, 어르신들 뵐 때만 정장을 입기 때문에.
네.
예.
자, 이제 4년 전에도 광주시장에 출마를 하셨는데 고배를 마셨어요. 이번에 두 번째 도전하시는 건데, 나는 이유가 있다. 광주시장 꼭 해야 된다라는 이유가 어떤 이유입니까?
그동안 광주가 역사를 혁명했습니다. 민주주의, 5.18 투쟁, 역사를 혁명했던 광주였습니다. 이제는 내 삶을 혁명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이번 대선 때 복합 쇼핑몰, 이것 이준석 우리 그 대표가 선거 전술로 써서 저희들이 좀 곤욕스럽긴 했습니다만 적극 찬성해야 될 일 아닙니까?
예.
이런 복합 쇼핑몰 비롯해서 광주 시민도 이제 내 삶을 즐겨야 되고 내 삶을 누려야 된다. 역사의 두 어깨에 짓눌려서 더 이상 짓눌려서는 안 된다. 이런 내 삶을 혁명해야 되는 광주로 가야 된다. 이런 것을 해보고 싶어서 제가 나섰는데요.
예.
특히 지금은 이제 리더십 교체 의식입니다. 그동안에 되는 것도 없고 안 되는 것도 없는 이런 리더십이 아니라 빠르게 결정하고 정무적 판단으로 돼야 될 건 반드시 되고 되지 않을 것은 절대 되지 않는 이런 리더십 교체 의식에 제가 강한 추진력을 갖고 있는 강기정이 해보겠다. 그래서 광주를 새롭게 변화시켜보겠다라는 생각으로 나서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강추 캠프라고 자칭 그렇게 하시던데 되는 것도 없고 안 되는 것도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안 되는 건 뭐가 있습니까?
예를 들면 지산 IC 공사 100억 주고 공사해놓고 개통도 못하고 있습니다.
예.
어등산 문제가 오랜 시간 법적 다툼으로 지내고 있습니다만은 이거 안 되고 있습니다.
예.
광주공항 문제, 물론 우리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닙니다만은 상생의 과제입니다만 이것도 한 발자국도 진전이 없습니다.
예.
이런 문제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 자, 이런 문제를 시장이 내가 됐다라고 가정했을 때 그럼 어떻게 하실 겁니까?
우선 이번 지금 광주광역시 정책에서 가장 아쉬웠던 건 상생의 과제를, 상생의 문제를 풀지 못한 거였습니다.
예, 예.
대표적으로 광주공항 문제일 수도 있고 매 사건마다 한전공대 문제라든가 또 과거에 그 뭡니까 아무튼 방사선 과속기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가 사사건건 상생으로 풀지 못하고 대결로 풀었던 점이 있었습니다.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다. 예, 예. 예.
저는 그런 상생의 문제로 풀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점이 매우 아쉽다 생각을 하고요.
자, 좀 하나하나 짚어보죠.
네, 예.
군공항 이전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데요?
군공항 문제는요.
예.
군공항을 받아줄 그곳 이전 대상 지역에 그분들에게 충분한 인센티브를 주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예. 예.
군공항 문제는 우리 광주가 갑이 아니라 광주는 을입니다.
네.
갑은 이전 지역입니다.
예.
갑 지역의 이해 요구에 맞는 것을 해결해 주겠다라는 것이 광주시장의 또는 시의 입장이 돼야 되는데 마치 당연한 이전을 가져가라. 안 가져가면 나쁜 사람이다 라는 식의 어떤 스탠스가 저는 문제였다고 생각합니다.
예.
군공항 이전 문제의 핵심은 이전될 지역의 주민들의 동의를 이끌기 위한 우리들의 자세, 우리들의 생각, 우리들의 인센티브를 뭘 줄 건가, 이 점으로부터 출발합니다.
네.
그런데 그동안에는 군공항 대책위를 만들어서 군공항 이전합시다 하고 시위하고 요구하고 이런 것부터가 문제였다.
예.
저는 그래서 군공항 이전 대책위 해체하라고 그랬습니다. 광주시 이전 대책위.
아.
네.
그러니까 군공항 이전 문제는 어떤 식으로든 강하게 추진하겠다라는 거고, 어제 이용섭 시장 인터뷰에서는 이거는 지자체에서 해결하는 것보다 중앙 주도로 해결하는 것으로 가닥을 잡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의 문제인 겁니다.
네.
이용섭 시장과 시장이 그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과제가 한치의 발자국도 나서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현재 군공항 특별법에 의하면요. 이건 정확하게 상생의 과제이고 그 해당 지자체, 예를 들면 광주와 이전 지역의 지자체 간의 합의가 1번이고 그거이 가장 우선되고 정부 지원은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네. 예.
그런데 마치 우리의 일을 우리가 하지 않고 정부한테 해달라고 하고 있는데 이건 지금 이 문제를 푸는 해법이 아닙니다.
예.
예를 들면 지금 대구공항도 똑같은 그 대구공항도 같은 그 현실에 처해 있는데요.
수원공항도 그렇군요.
수원공항도 있는데 대구공항은요.
예.
대구와 경북이 의성이나 군위군 이런 데가 합의를 해서 이전이 시작된 겁니다.
예.
이건 정부에서 우선 해줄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이용섭 시장하고 지금 강기정 수석하고는 대척점에 있는 것이 군공항 이전이 이제 관심이 되게 높잖아요.
그렇죠.
근데 해법 자체는 이용섭 시장은 중앙주도로 해야 된다라는 거고, 강기정 수석은 일단 이전할 곳에 어떤 것들이든 인센티브를 줘서 거기가 동의가 되면 그러면 지자체나 중앙정부에서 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이 원칙은 이렇습니다.
예, 예.
현행법에서 지자체 간 합의, 지금 말씀드린 갑과 을의 합의에 의한 추진이 가장 전제돼야 되고요.
예, 예. 네.
만약 이것을 못하겠다고 하면 법을 개정해야 됩니다. 이건 중앙정부가 할 일이 아니라 입법을 통해서 법을 개정해서 해야 되는 겁니다. 현행법이나 앞으로 법이 개정되지 않으면 중앙정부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자, 하나만 더. 그러면 AI 산업, 뭐 그 대선에서도 여야 불문하고 전부 다 이 얘기는 앞으로 계속 발전시키겠다라고 하셨는데, 여기에 대한 강기정 수석의 입장 어떻게 더 발전시킬 계획이세요?
AI 산업은 2016년부터 17년 2월까지 제가 지스트의 이응노 교수와 문승현 총장이 함께 참여한 상태에서 1조짜리 프로젝트로 만든 것이 AI 융합 산업입니다.
예.
제가 만들었고 이걸 제가 직접 2017년 2월 며칠 날 제가 시청 기자실에서 공약으로 발표했고 이것을 정무수석으로 있는 동안에 제가 광주에서 예타 면제 사업으로 올라와 있는 것을 예산을 4,300억으로 늘려서 지금까지 해온 사업입니다. 광주가 AI 산업을 먼저 선점한 것은 잘한 겁니다.
예.
그런 점에서 저는 이 점의 시작은 제가 이응노 교수와 지스트의 문승현 총장하고 했다는 점에서 대단히 잘한 일이다. 그리고 이것을 더 발전시킨 이용섭 시장도 잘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예, 예.
지금 AI는요. 그렇게 선점은 했지만은 하나도 안 돼, 거의 지금 진척이 안 돼 있습니다. 우선 AI와 관련해서
100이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까지 와 있다고 생각하세요?
100이라면 한 2 나와 있습니다.
아, 그 정도밖에 안 돼요?
5 나와 있습니다. 5나.
아, 그렇군요.
그러면 지금 데이터 센터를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데이터 센터는 착공식도 못하고 착수식 돼 있는 상태입니다.
예.
땅도 지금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를 빨리 만들어야 됩니다.
예, 예.
데이터 센터를 만든 컴퓨터를 조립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컴퓨터에 그런 프로그램을 깔아야 됩니다.
예.
지금 프로그램도 없습니다. 세 번째로는 그 프로그램을 가지고 활용하는 기업을 유치해야 되는데 지금 기업하고는 많은 MOU가 맺어져 있습니다만은 기업이 유치되지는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그걸 운영하는 사람을 길러내야 되는데 지금 AI 사관, 민족사관학교 AI 그러니까 인재양성, 또 인재양성, 인재개발원 이런 데서 AI 인재를 개발하고 있고 AI 대학원도 광주 지스트나 전남대, 호남대 이런 데 만들고 있습니다만은 인재개발도 부족합니다.
예.
그런 점에서 이 AI 산업은 지금 이용섭 시장이 잘하셨습니다. 그런데 잘하셨는데 발전돼야 될 과제가 지금 엄청나게 쌓여 있습니다.
아직 기초 단계이지만 뭐 내가 시장이 되면 요거는 아주 급진적으로 더 발전시킬 수 있다. 자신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이것은 제가 기획했던 일이기 때문에 제 머릿속에는 다 준비가 끝나 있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자, 짧게 한 20초 동안만 시민 여러분께 인사 말씀하시죠.
시민 여러분, 제가 감히 나섰습니다. 저는 준비가 끝났습니다. 강기정이 왔다. 광주가 달라진다. 강기정은 준비됐다. 당당하게 빠르게 강기정 해내겠습니다. 저에게 광주시정을 맡겨주신다면 제가 시민들의 친구가 되어서 빠르게 광주를 변화시켜 나가겠습니다.
예, 강기정 수석은 저희가 다음에 다시 한번 모시도록 하고요.
네, 예.
오늘은 여기서 접겠습니다. 시사인터뷰 오늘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